어, 맛있는 거 많이 먹고 싶어요. 저기 있는 저 파란색 짐승이라던가.
왜 난 안 물어봐? 물소 새끼.
어, 너무 잘생기셨다.
<laughs>
음 보는 눈이 있으시네.
어, 머리.
엄마 등골을 계속 빨아먹어도 괜찮지 않을까? 그것도 부모님, 부모님 마음에는 있잖아. 언제까지나 자식과 함께하고 싶은 그런 마음.
동의해.
그치?
동의합니다.
그게 효도야. 안 돼! 역병신씨! 아, 나 옛날에 깔고 설정 좀 해놔가지고 감도는 편한데 여기서 이제 뭐함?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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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왜 공격 안 함, 얘? 아싸. 뭐야, 뭐 없어? 아! <laughs> 왜 이렇게 세, 너? <laughs> 사람 죽이면 안 돼? 뭐야?
안녕하세요.
어?
어, 뭐야, 실프님이네.
가레, 가레나!
안녕하세요. 언제 하셨어요?
나 방금, 방금 왔는데? 이 게임 할 줄 알아요?
저는 이거 할, 저는 이거 많이 해봤음.
그, 지금 뭐 해야 되는지 좀 알려주세요.
이거 뭐 찍는지는 아심? Status?
중량 찍으라는데, 중량?
어? 아, 기력, 기력 아닌가?
기려?
응.
팰월드 해본 거 맞아?
말 놔도 됩니까, 근데?
아, 편한 대로. 편한 대로 해.
어, 그래, 실프야.
아니, 아니, 그건 좀 아니다.
왜?
몇, 몇 살인데?
아이씨, 다시.
난 마흔하나.
하지 마.
<laughs>
스피어를 제작하라고.
펠지움 파편이랑 돌.
헬스피어가 뭔지는 아세, 아세요?
펠스피어?
네.
펠스피어...
포켓몬 공, 공. 이 사람 아무것도 모르네.
볼, 포켓볼.
어.
아, 내 거야! 야! 야, 이 새끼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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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알아서 드릴게요, 드릴게. 어.
아, 진짜. 별꼴이야. 어?
안녕하세요.
호정이 형!
여보세요? 누구세요?
호정이 형! <laughs>
안녕하세요.
안 보이는데? 아 뭐야.
우리, 우리 안 보여?
안녕하세요.
어, 되게 멋있다.
어 hi hi hi.
형, 우리 밥 좀 주라.
오랜만이다.
어.
배고프다.
아 밥?
뭐, 공 같은 것도 갖고 싶다.
어.
아 밥.
달콤레나님 뭐 드시고 싶으세요?
아, 저요?
네.
어, 맛있는 거 많이 먹고 싶어요. 저기 있는 저 파란색 짐승이라던가.
왜 나는 안 물어봐? 물소 새끼.
어, 너무 잘생기셨다.
<laughs>
음, 보는 눈이 있으시네?
어, 머리.
그 레벨에 쓸 수 있는 쇠뇌 업그레이드 버전이야.
오, 오, <laughs> 둥그레님이시여.
어, 형 잘 쓸게. 고마워.
음. 딱 하나만 적절한 거 드리도록 할게요. 속성에 맞는 거.
오케이.
아, 속성이야?
그러면
오케이, 오케이.
스타팅색.
야, 너 뭐 할 거야?
형, 나 불! 나 불!
저 물 주세요, 물.
<laughs>
저 물.
물, 물.
나 불! 물은 불 카운터잖아. 나 그럼 전기.
드리지 않을 거야?
아, 뭐야. 그럼 저 그럼 풀 주세요.
아니, 아니. 아니, 아니.
지금? 어, 어, 어. 지금! 지금이다. 지금. 에에에, 그만, 그만, 그만. 거기서! 크리티컬. 어? 아. 아, 나한테 오라고! 아. 오! 호호! 예. 자랑해야겠다. 펠 상자 열매 있다고? 아, 저기서 또 구걸하고 있네?
여기 이 사람이 많이 도, 이 사람이 많이 부족해서 이분이 그 유, 완전 뉴비시래요.
안녕하세요. 많이 부족해. 아이고!
생일 축하해요.
아이고, 선생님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고맙다, 곰.
치킨 아빠 쌀 생일 가슴 축하한다고.
아이고, 백곰이랑님 십오만 치즈 고맙습니다. 고맙다, 곰.
아, 뭐 하냐고.
<laughs>
그 내 건데 왜 하시냐고.
고맙다, 곰.
생추.
아이고, 아이고, 고맙습니다.
고맙다고.
집 생겼다고?
이거 제 겁니다, 이거.
어? 나한테 F 이러면 이제 기생 가능? 아싸. <laughs> 감사합니다, 곰.
마망 받아주셨어요?
고맙다, 곰.
이거 써라.
와, 뭐야? 왜, 왜 너만 이쁜 거 입음?
이거, 이거 써.
축하 크크.
와, 귀엽다.
아니, 왜 난 이런 거.
뭐?
어, 아, 아니, 아니, 아, <laughs> 좋다.
야, 이거
<laughs> 귀엽다. <laughs> 치코리타가 된 기분이야.
미쳤지. 간땡이가 부터 부었지.
치코, 치코. 감, 감사합니다.
그래, 마망이라고 해. 마망.
아씨, 내가 얀코 달린
마망 열심히
<laughs> 마망.
놈한테 고맙다고 듣고 싶진 않았는데.
할게. 우리 레벨업 하러 갈게요, 마망.
마망. 고마워요, 마망.
고마워요, 마망.
우리 집 구경해야지.
아, 이거 말고. 아, 이거 봐줘.
와, 집 좋다.
우와, 개멋있다, 이거.
하하. 어때?
네.
어?
희귀 시즌.
마망.
사람들이 저, 저희더러 라면 그지라는데 그렇게 생각 안 하시죠,
마망, 상자 비밀번호를 알아버렸어요, 마망.
맙소사.
마망은?
그냥 써봤는데 상자 <laughs> 열려버렸어요.
육아 화이팅입니다.
맛있겠다. 잘 먹을게요. <laughs>
<laughs> 라면 그지라는데 그렇게 생각 안 하시죠, 마망?
독립하라고, 독립할 힘을 또 길러야 뿌듯한 법이거든. 지금 너는 지금 형편없어.
엄마 등골을 계속 빨아먹어도 괜찮지 않을까?
생일 축하한다고.
그것도 부모님, 부모님 마음에는 있잖아. 언제까지나 자식과 함께하고 싶은 그런 마음.
동의해.
그치?
동의합니다.
그게 효도야. 난, 난 근데 그거 알아?
뭔데?
엄마가 상자 비밀번호 알려줬다, 나한테만.
뭐? <clears throat> 마마! 그게 정말인가요?
엄, 엄마들은 아들을 더 좋아해.
아니면 거짓말을 치는 건가요? 비번을 까먹으셨다고요, 마마. 야,
어? 왜?
너 알 내놔라.
알?
어, 불알.
무슨 알? <laughs> 부, 아, 불알. 아, 이거 열기 나는 알.
어, 초록색이라도 내놔라.
근데 얘는 웃긴 게 마망 이뽀하냐 크크크.
하얀색밖에 없는데?
초록색 하나.
초록색? 그런 거 없는데?
어. 어?
그런 거 없어. 자, 자.
어? 내라.
내, 내 불알 두 개 다 갖고 갔네. 세상에.
에잉!
<laughs> 레벨 십일 배빈용? 어디 보자.
추추추추추추.
양뱃 구 레벨. 나이트윙?
강해져서 돌아온다고 뻔함.
야, 쟤도 날탈이야 혹시? 헤드 판정을. 어, 뭐야 뭐야 뭐야. 왜 나한테, 왜 나한테! 아! 오씨, 존내 무서운데? 어, 할만해 할만해. 양배 탱킹 잘한다.
어, 무서워. 어, 어. 야, 어. 자. 크리티컬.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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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친. 아, 제발. 호호! 보스? 얘 보스야? 지렸다.
집에 오기 싫다고.
<laughs> 야, 이것도 봐.
뭐야? 이거 누가 줬어?
내가 잡은 건데 방금?
잡았다고?
어. 무려 보스 몬스터 베비뇽. 그리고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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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잠깐만 이거 보고 가.
나 잠깐 어디 좀 다녀올게.
날탈 버드래곤.
야, 그만 보여줘. 이제 재미없어. 이제 재미없으니까 그만 보여주라고.
<laughs> 유후. 후! 야, 봤지?
뭐?
우리 다크울프는 슈점도 된다. 어어.
너 할 줄 알아, 이거?
방금 했잖아. 이렇게. 부럽지? 음.
뭐 혼자 터득한 거야? 아니면 뭐 물어본 거야? 사람들한테?
아니, 알려주길래 해본 건데.
싸.
너 이거 너 이거 할 줄 모르지?
야, 나는, 야, 나는 이거 몇, 너, 야, 나는 이거 몇백 시간 하면서 그것만 하고 다녔어. 지구 끝까지 이것만 하고 끝까지 갔었어, 나는. 야, 정신 사나우니까 그만하라고!
후! 후! 어? 좀 한다? 어, 내 거. 내 거. 내 거. <laughs> 와, 펠 두 마리가 화살 만들어주네. 맛있당. 야, 뭐해! 야, 거의 다 했다. 이제 가도 돼, 진짜. 고맙다. 이제 가봐, 레나야.
알았어, 갈게.
어. 레벨로 보면 내가 열아홉 살, 네가 열일곱 살, 네가 동생이 알지.
그래, 그래.
가봐, 오빠 말 듣고.
알았어, 갈게.
가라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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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빨리 나가.
할게 있어. 아니, 이거 내가, 아니, 아니, 뭐, 뭐. 아니, 그 막 뺏어가고 그러겠냐고, 내가.
야! 이 새끼! <laughs> 아, 이 새끼 봐라. 어? 짱. 야, 좋구나, 야.
너 지금 저기 너, 너 지금 남하고 막, 막 재료 갖다 쓰고 그런 거 아니야?
엄마한텐 비밀이다.
뭐가 모자라십니까, 여러분들?
야, 이 새끼 이건 진짜
야, 비밀이라고.
뭘 비밀이야. 진짜 개.
비밀이라고, 이년아! 오빠 말 안 들어?
너는
나 열아홉 살이야.
어이 세상에. 그만해라.
뭘?
이거 자꾸 가져가는 거 아니야 이거?
아닌데?
아, 맞네.
<laughs> 한 번 만들 때마다 F 누르고 있네. 야. 와, 존내 귀엽게 생겼다. 유후! 넌 내 거야. 킹파카. 너는 마그피스로 불태워주마. 뭐야, 장전, 장전을 해야 되네? 어씨, 뭐야. 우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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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우와! 야, 잠깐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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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쉴드 다 까였어, 이제. 쉴드 찬다고요? 뭐, 뭐가 저리 날렵하냐, 근데? 어, 쉴드 차네? 오씨. 쟤는 메가스피어로 잡아야겠지?
우씨. 이제 슬? 장전을 몇 번, 몇 번 해야 되는 거야? 왔냐! 호호! 켈시, 켈시 좀 귀여운 듯? 마그피스가 일단은 제일 세니까 마그피스로 가자. 쉴드 좀 채우고 가자. 근데 얘는 불인데? 버드래곤, 드래곤 불. 이것도 좀 아닌 것 같고. 양뱃? 어? 잠깐만, 다크울프? 무속성. 얘, 땅속성. 얘가 그나마 할만할 것 같은데? 육지로 좀 끌고 와. 뭐야, 유도야? 으아, 길막 뭐야? 오! <gasps> 존내 아파. 근데 쟤 왜 나만 때려? 다크울프 안 때리고?
아! 아, 존내 아파. 으아! 존내 아파. 안 때릴게, 안 때릴게. 으아! 안 때릴게, 안 때릴게, 안 때릴게. 쉴드 좀 채우자. 나 보는데? 나 보는데? 쉴드 찰 때까지 좀 버텨. 우! 찼다, 찼다. 아! 아! 아, 저거는 그냥 쭉 달려야 된다. 뭐야, 쟤 도망가는데? 다시 오겠다. 다시 오겠다. 다시 오겠다. 돌, 돌로 막아. 좀 지니어스하게 싸우는 거지. 오씨. 오예! 돌아와. 어? Oh my god! 너 근데 그 옷 뭐냐?
아, 이건 안 돼.
레나 옷이 왜 바뀌었지?
일로 와봐.
아, 안 돼. 엄마, 안 돼요. 엄마.
이건 오빠 들어야지 크크크.
엄마.
안 돼.
엄마 제 옷 뭐예요? 엄마 만들어주세요! 왜 딸만 잘, 잘해주는 거야? 저 지금 옷 이거 이거 다 해진 거 만들고 있는. 유후! 엄마 최고! 금속 갑옷. 야, 이제 혼자만 입으려고 이씨. 이거 이거?
빨리 빌려줘. 그럼 그거 싸우지 않기 가운 있잖아.
이거 이거? 찡찡댈 시간에 엄마 일 도와드려. 뭐 하는 거야?
빨리 줘 이제.
엄마 고맙습니다.
이십, 이십 분만 쓸게.
그러면은 이거 이십 분 빌려줄 테니까 볼 이십 개 줘.
이따 빌려줄게.
안 돼? 그럼 안 줘.
하, 씨.
<laughs> 시발?
아니, 아니, 욕 안 했어.
엄마, 얘 욕해요.
빨리 빌려줘.
그럼 이십 분만 쓰고 줘라.
뭐.
자, 이십 분이야.
아, 나 다녀올게.
그래. 어?
뭐야, 실프님 이거 잡으시려고요?
네.
어, 구경해도 됩니까?
그럼요. 들어가시죠.
제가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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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와드리겠습니다. 아, 이거, 이거 아닌데?
아, 좋죠. 나와라, 버드래곤.
알아, 수류
오씨. 어. 안 돼! 역병신씨! 어? 야미? 아, 이놈 왜 이렇게 끈질겨? 나한테 오라고. 이런 씹새! 오라고! 오케이. 안 돼! 역병신씨! 어, 놀래라.
잡으셨군요.
아, 역병신씨! 덕분에 잡았습니다!
<laughs> 아이고, 쉬워요, 쟤?
어, 아니, 옆에 그 팽, 팽키? 걔네가 좀 걸리적거리긴 하는데,
예, 팽, 아, 팽키가 빡세구나.
어, 나쁘지 않은데요?
한 시간 뒤에 와야겠다.
<laughs> 나중에 뵙겠습니다.
네.
어! 아니 근데 쓰레기통이잖아. 우리 엄마 비밀번호 일이삼사. 내 동생 비밀번호 일이삼오. <laughs> 레전드. 얘가 더 잘 캐네, 양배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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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뭐예요?
저런, 봐버렸구나.
방금 방금 뭐 뭐 한 거예요? 손에 칼? <laughs> 어, 어, 어머니 저 급한 일이 생각나서. 아!
왜, 왜? 무슨 일인데?
<laughs> 야! 야, 어머니가.
뭐야? <gasps>
아! 으아!
마마, 저도 말 안 들으면 저렇게 되나요?
<laughs>